네, 블록체인 인사이트 밋업에 함께 해주신 우리 AIRBLOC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어블록 프로토콜의 대표를 맡고 있는 남성필입니다. 저희 에어블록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저희는 탈중앙화된 개인 데이터 교환 프로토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개인으로서 우리는 우리의 데이터가 언제 어떻게 수집되는지도 알지 못하고, 그렇게 수집된 데이터가 누구한테 팔리는지도 알지 못하고, 또 심지어 거기서 만들어진 수익에 대해서 한 푼도 제공을 받지 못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에어블록 프로토콜은 데이터 마켓플레이스를 만들어서 개인들이 자신의 개인 데이터를 투명하게 추적, 통제, 수익할 수 있게 해주고, 광고주들이 저희 데이터 마켓플레이스에 와서 이런 데이터를 구매해서 더 효율적으로 광고 마케팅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탈중앙화가 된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소개 감사합니다. 우리 두 가지의 저희가 질문을 좀 드려볼 텐데요.
예.
첫 번째 질문으로는 정보 수집의 정확성이 기존 모델과 달리 우리 광고 효과 측면에서 어느 정도로 차이가 나는지요?
네. 일단은 기존의 이제 광고에 대해서 되게 재밌는 사례가 어떤 모 국내 은행에서 자사의 고객의 데이터를 활용해서 타겟팅을 이제 진행을 했을 때 클릭률이 0.1%에서 10%로 오른 사례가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데이터만 있다면 광고 효율은 항상 오르게 돼 있습니다. 물론 A/B testing이나 여러 가지 시행착오는 있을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잠재 고객에 대한 정확한 식별이 있으면 광고의 효과는 오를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 다루는 데이터는 성별, 나이, 지역 이런 일반적인 데이터가 아니라 그 사람에서 자동 수집될 수 있는 100여 가지 데이터를 포함해서 그 사람에 대한 진술 데이터까지도 저희가 수집을 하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다음 달에 결혼한다. 이 데이터를 알게 되면 그 데이터를 살 사람 정말 많겠죠. 시몬스 침대도 사고 싶을 수도 있고, 한샘 가구도 <laughs> 살고 싶을 수도 있고, 그러한 데이터는 이런 분들한테 여태까지 한 번도 구매된 적이 없는 데이터예요. 왜냐하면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런 수요가 항상 있어 왔고, 그런 데이터가 이들에게 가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히 효율성도 오르고 그거를 살 용의도 있을 것이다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좀 여쭙겠습니다. 우리 데이터 판매에 대한 그 당위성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네, 그러니까 여태까지, 그러니까 페이스북 캠브리지 애널리티카 사태에서 사람들이 화가 난 거는 페이스북이 자신의 데이터를 수집해서가 아니라 그 데이터를 자신들의 허락 없이 남에게 넘겼다라는 거에 사실 화가 난 거거든요. 그래서 왜 이게 블록체인이어야만 하냐? 중간자가 자신의 데이터를 통제하게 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의 데이터가 어디로 흘러갈지 알 수 없어요. 그렇지만 블록체인 기술이 있으면 그게 그 사람에 의해서 정확하게 어떤 데이터가 수집되었는지 추적할 수 있게 해주고, 그 데이터에 대해서 그게 어디로 흘러갈지에 대한 사용 결정을 사용자가 내리기 때문에 통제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그거에 대해서 수익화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개인 정보에 대한 그 보호가 부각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플랫폼 반드시 필요하고 뭐 단순히 수익화 측면뿐만 아니라 그 개인의 데이터를 더욱더 그 개인의 권리에 맞게끔 보호하는 측면에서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일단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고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에어블록 프로토콜은 이제 국내에서 이더리움과 아이콘을 사용해서 정말 이제 그 세계로 뻗어나가는 dApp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에어블록 프로토콜 앞으로 많이 지지해 주시고, 저희 같은 경우는 항상 실행력과 투명성을 강조하고 있고요. 언제나 이제 커뮤니티랑 같이 가면서 저희가 실행력 있게 프로젝트를 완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